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지난번에 마저 얘기를 못한 제 아버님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제 아버님은 아호가 젊은 약 모래사자로 약사이십니다. 함자는 정윤자 호자이시고요. 보은 할아버지의 18대 손이 되겠습니다. 제가 19대가 되고요. 아버님 1922년에 태어나셨는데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대저면 대저초등학교 건너편에 태어났습니다. 그래서 그 대사리에 또 김해 대동에 또 가산 쪽에 제 친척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버님이 태어나서 만 3살이 되었을 때에 1925년에 대홍수가 나서 그 낙동강의 지금 현재 델타죠. 삼각주가 완전히 물에 잠겼는데요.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한강하고 달리 낙동강은 그 강의 저부가 경사가 굉장히 완만하기 때문에 홍수가 한번 치면 물이 잘 빠지지 않아 가지고 일주일이고 열흘이고 물에 잠깁니다. 그래서 그 김해 평야의 그 많은 농작물이 완전히 다 상하게 되겠죠. 그래서 지금 낙동강에 그런 문제가 있는데요. 그 당시에 1925년에 그 대홍수가 생겼던 모양입니다. 그때 할머니하고 제 큰아버지 되시는 분하고 제 아버님하고 어린 나이지만 그때 홍수에 떠내려가서 죽을 뻔 했는데요. 그때 아마 구사일생으로 구했다고 합니다. 그러고 난 뒤에 할아버지께서는 지금 제가 기억에는 제 아버님이 한 5살 정도 됐을 때쯤 대동면이죠. 지금 대동면 주중리에 조그마한 서당을 만들으셔서 그리로 이주를 하셨습니다. 그 주중리의 서당에서 아이들을 한학을 가르치시고, 그리고 이제 주변에 김해 아프신 분들을 한약으로 치료도 하고 할아버지가 그렇게 사시다가 할아버지가 1930년경에 일본으로 가시게 됩니다. 뭐 연유는 자세한 연유는 제가 책에 다 기록을 해놨습니다만, 그 일본 구경도 할 겸 또 그 큰 조카가 일본에 가고 난 뒤에 연락이 닿지를 않아서 그 큰 조카 다 만날 겸 그렇게 해서 가신 걸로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. 그 당시에 제 아버님은 이제 우리 한국 나이로 만 7살 정도 됐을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. 그러고 난 뒤에 이제 1930년인가 31년에 아주 대기근에 빠집니다. 아주 가뭄이 졌어요. 농작물이 뭐 완전히 피폐해가지고 거의 뭐 먹을 것이 없어서 아버님 기록에 보면 할머니하고 아버지하고 큰 아버지하고 어린이겠죠. 그 세 사람이 3일을 아무것도 못 먹고 물만 마시고 지냈다고 합니다. 그때 할머니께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러다가는 다 이제 굶어 죽게 되었으니까 할머니가 거의 뭐 기다시피 해서 그 지역에 대동에 그 주중리에서 그렇게 멀지 않는 아마 주중리에서 가장 부호로 사는 김헌배 어른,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천석군이신데요. 그분 댁에 가서 싹바느질을 해주기로 하고 쌀을 한 가마 얻어왔다고 합니다. 그걸 가지고 이제 연명을 하게 됐다고 하고요. 그랬다가 이제 아버님이 만 9살이 되던 해에, 그러니까 1931년에 아버님이 이제 어머니, 할머니 모시고 다 같이 일본의 자리를, 요코하마의 자리를 잡았던 그 할아버지에게 이제 가시게 됩니다. 그래서 아버님은 9살 때부터 이제 일본에서 교육을 받게 되고요. 다른 친구들보다도 제가 봐서는 한 2살 더 많으니까 머리가 아무래도 더 덩치도 더 크고 머리도 더 우수하고 해서 반에서 모든 점수가 다 우리로 치면 수를 받고, 그때 갑이라고 그랬습니다만 그 갑을 받고요. 초등학교를 졸업하고, 초등학교 졸업하고 난 뒤에 불과 5년 만에 이제 몇 개 학교를 거치는데, 동경의 제국대학이라고 그랬죠. 지금 이제 그게 일본 동경대학인데요. 그 제국대학에 거의 100% 들어가는 제1고등학교라고 있었던 모양입니다. 아버지가 워낙 우수하셔서 그 제1고등학교에 이제 합격을 하셨는데, 합격해서 한 학기 다니다가 이제 그 2학기째 가가지고 아버지께서 이제 폐결핵에 걸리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학업을 중단하고 그 해는 할아버지 밑에서 한약을 먹고 휴양을 하신 걸로 제가 합니다. 그러고 난 뒤에 어느 정도 회복되고 난 뒤에 이제 그 제일고보는 퇴교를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일반 상업 중학교인데 상업 고등학교, 그때는 학제가 중고등학교가 하나로 이렇게 돼 있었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지금 6년제, 3학년, 3학년, 6년인데 그 당시 일본에서는 아마 중학교가 5년제 모양입니다. 그래서 5년제 그 학교에 전학을 해가지고 3학년인가에 편입을 하셨다고 그러는데요. 그래 하셔가지고 아주 거기서 우수한 성적으로. 그런데 그게 야간 상업 학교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 그래서 낮에는 할아버지를 돕고 휴양도 하고 또 밤에는 학교에 가고, 그래서 주경 야독을 하셔서 약 한 3, 4년 정도 후에 바로 일본 중앙대학에 법학부 3학년으로 편입시험을 쳐서 들어가게 되는데, 아마 정확한 기록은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우리 지금으로 치면 검정고시 같은 것을 거쳐서 되신 거 아닌가. 그래서 1944년, 1943년에 동경지방법원에 서기로 계셨던 광명덕 전 우리 한국 변호사협회 회장이셨죠. 그 광명덕 변호사 그 당시에 이제 일본 동경에 법원의 그 서기로 계셨는데, 그분이 일본 중앙대학 법학부의 아버님 선배로서 아버님을 아주 귀여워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버지를 거기에 이제 취직을 시켜줬는데, 그래서 대학을 이제 한 학년 다니고 졸업을 해서 그 법원에 서기로 계시다가 6개월 이상 근무를 하셨는데, 그 6개월을 근무를 하게 되면은 고시 전형, 지금으로 치면은 아마 고등고시에 해당되는 시험을 칠 자격을 준 것 같습니다. 그게 1944년인 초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, 그 1944년에 이제 고시 전형을 합격을 해서 동경지방검찰청에 이제 검사 15로 이제 임명을 받게 됩니다. 그게 1944년에 초에 있었던 일인데요. 그 후에 바로 한 달쯤 후에 제 어머니를 만나서 이제 선을 보신 거죠. 선을 보고 이제 어머니와 이제 결혼을 하게 됐는데, 그 당시에 아버님은 만 22살, 어머니는 만 17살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결혼을 하셨고요. 그리고 이제 1945년에 8월 15일 날 이제 해방이 되고, 이제 아버님은 조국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그만두게 됩니다. 그 당시에 이제 일본의 그 동료들은 아버님에게 한국에 갈라 하지 말고 일본에 귀화해서 자기들하고 같이 계속 검사로서 생활을 하자, 뭐 이런 권유가 있었다고 그러는데 아버지가 단호히 거절했다고 합니다. 그러시고 이제 그 당시에 8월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해방 후에 초대 서울시장을 지낸 김상돈일 겁니다. 그분이 이렇게 저도 그 사진을 봤는데 콧수염을 기른 아주 멋쟁이이신데요. 그분이 도쿄 코뮌이라고 아마 그게 사회주의적 어떤 행사 아니겠나 싶은데요. 거기에 오셔서 그 당시 무정부주의자로 지금도 역사의 기록이 남아있는 박열이라는 아나키스트라고 그러시죠. 그분이 그 당시에 아마 구금이 돼 있었던 모양인데 그분을 구명운동을 하는 내 아버지도 앞장을 서시고 그 도쿄 코뮌의 김상돈 그분이 아마 주최를 한 것 같은데 아버님 말씀으로는 아버님 그때 홍보부장을 맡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같이 노력을 해서 그 박열이라는 아나키스트가 이제 석방이 되고요. 법무부 장관도 아마 면담을 하고 했던 모양입니다. 그렇게 하시고 이제 김상돈 그 어른이 귀국을 하시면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해방이 되었으니 정군같이 젊고 유능한 그런 법조인들이 많이 필요하니까 귀국을 해서 조국을 위해서 일하라. 그리고 서울 오게 되면 그 사무실 종로 뭐 2강과 3강 어디에 있으니 그리로 찾아오너라. 그렇게 말씀을 하고 떠났다고 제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제 아버님이 이제 여러 가지 과제를 다 이제 정리를 하시고, 그리고 제 기억에는 한 11월 달 정도에 귀국을 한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요. 귀국할 당시에 어머님이 아마 한 임신 5, 6개월 정도 됐지 않겠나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. 근데 그 당시 하나 재미난 이야기는 그때 어느 탄광에 그 광부로 와 있던 그 우리 한국 분들을 아버님이 이제 해방이 되었으니까 한 40여 명을 인솔하는 그 인솔 단장 역할을 맡으면서 귀국을 하셨는데요. 그 이제 요코하마에서 이제 시모노세키까지 와서 그 시모노세키에서 이제 배를 타고 이제 그때 관부 연락선이죠. 그걸 타고 이제 부산으로 해서 서울로 가게 되는데 그 참 희한한 기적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. 원래 이제 예약된 배가 있지 않겠습니까? 저 배 이름은 기억이 안 납니다만 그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뭐 서류가 잘 못됐거나 하여튼 뭐가 잘 못돼가지고 거기에는 자리가 없으니 그 다음 배를 타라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버님께서 그 다음 배를 타고 귀국을 했는데요. 그 도착을 해 보니까 원래 타고자 했던 그 배가 그 부산항에 들어오면서 아마 기뢰에 폭파가 된 모양입니다. 그래서 그 배에 탄 분들이 전원 다 사망하는 그러한 일이 있어서 아버님이 구사일생으로 그렇게 살게 된 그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. 그것도 하늘의 조화가 아니겠느냐. 어릴 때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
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아버님께서는 이제 귀국하셔가지고 난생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서울에 이제 가서 곽명덕 그 선배님도 이제 만나게 되고, 그리고 이제 그 당시 아마 곽명덕 그분은 변호사를 하고 있었는지 뭐 판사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법조계 일을 하고 계셨고요. 그리고 아버님께서 이제 그 김상돈 전 서울시장을 하신 분이죠. 이제 그 후에 이제 하게 된 건데요. 이제 그분의 사무실을 찾아갔는데 마침 만나지를 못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곽명덕 선배의 도움으로 용산에 사시면서 마포 형무소에 임시소장을 직무를 맡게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마포 형무소의 임시소장을 한 2주 정도 하다가 거기서 아마 그 죄인들이 탈출도 하고 그래서 아버지가 굉장히 힘들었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공주 형무소 초대 소장으로 정식 발령이 났는데 아버님께서 이제 더 이상 죄인들하고 살고 싶지 않다 하시면서 이제 서울 생활을 정리를 하고 이제 마산에 내려오게 됩니다. 그게 1946년 2월 이후인데요. 2월에 이제 형님 태어났고, 그게 서울에서 한 대강 추측컨대 아마 4, 5개월 이상 생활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. 아버님 말씀으로는 뭐 도둑질 빼고는 다 해봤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그 46년 2월에 제 할아버지가, 아버지는 먼저 이제 귀국하셨고 할아버지가 몇 달 생활하시다가 정리를 하고 아마 그때 피신으로 나가노에 가 계신 걸로 아는데요. 그때 이제 태평양 전쟁 시절이니까 막 공습도 동경에 공습도 많고 이래서 막 그 피난을 나가노에 할아버지가 가셨던 모양인데, 그 나가노에서 해방되고 한 5, 6개월 생활하시면서 이제 정리를 하고 할아버지가 46년 2월에 귀국을 하셔서 왜 김해로 안 가고 마산으로 간지 모르겠습니다만 할아버님은 마산에 가면 양덕동이라고 있습니다. 그때 율리라고도 하고 어릴 때 제가 그렇게 들었는데요. 그 양덕에 이제 할아버지가 거주지를 이제 잡고 거기에서 또 이제 한학을 가르치는 그런 일종의 서당을 뭐 열었겠죠. 그런 게 하셨고, 아버님 말씀에는 그 배명인 전 법무부 장관도 그분이 이제 진해 웅동 출신인데 그분도 할아버지에게서 한학을 좀 배웠다 이런 말씀을 제가 아버님 생전에 듣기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튼 아버님은 이제 서울 생활을 뭐 대강 한 6개월 정도 했다고 추측이 되는데요. 그래 정리를 하고 이제 마산에 할아버지 이제 고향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. 오늘은 제가 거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아버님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